십자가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, 그 몸만을 우리가 지려밟고 그 몸을 통과하고 찢고 나아가야 그리스도라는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의 몸이 뭐예요? 마지막 그 길의 마지막은 뭡니까? 휘장입니다. 휘장이 열려야 지성소로 들어가잖아요. 지성소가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잖아요. 자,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마음으로 믿는 그 단계에 있는 분들만이 이 길을 이제 정말 장렬하게 자기 자아를 예수님과 함께 죽여가며 이제 이 길을 가는 것입니다. 아멘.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죄사함 받았대. 그렇게 나도 믿어도 되나? 나는 죄인인데? 아, 그냥 죄 용서 다 해줬대. 믿어. 그냥 믿는 거야. 그럴까? 그럼 나도 이제 죄인 아닌 거야? 아니라고 하잖아, 하나님이. 그럼 나 죄인 아니야. 그럼 뭐요? 불이야, 죄인이야, 의인이야? 그럼 의인이지. 의인은 어디가? 천국. 이렇게 해서 여러분 믿으면 안 된다 이거예요. 이제 이 믿음 때문에 우리는 뭐야? 예수님과 연합한 십자가 길을 가버리는 거예요. 가서 내 자아를 예수님과 죽여버리고 이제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것을 성령님이 인도를 해줍니다. 자, 이제 우리는 정리를 해봅시다. 하나님의 언약을, 약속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는 것이 첫 번째 믿음입니다. 이게 믿어지면 뭐다? 이 믿음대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천국에서 영생하기 위해서 뭐한다? 길을 간다. 약속의 땅을 향한 길을 간다. 그 길은 외길, 한 길밖에 없더라. 이 길은 여러 개의 길이 있는 게 아니라 길이 딱 하나밖에 없더라. 오직 예수밖에 없더라. 오직 예수의 몸을 통해서만 이 길을 가야 된다.